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엄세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 두구두구두구 슬라임의 마법의 가루 넣어보기입니다. 네, 오늘 요즘 쇼츠에서 그렇게 쇼츠에서 핫하다는 마법의 가루 한번 이걸 슬라임에다 넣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뽑고 이거 가루가 있으니까 섞어주도록 할게요. 됐다, 됐다. 오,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아주 색이 예뻐요, 여러분들. 이게 제 손도 색이 예뻐졌고요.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오, 쉣. 자, 슬라임으로 빨아들이면 되니까 이렇게 해도 쉽게 지워지네요. 와, 손이 갤럭시 색이 되어버렸어요. 이거 좀 더.
그때 이것을 주니까.
자, 이걸 좀 더 긁어서 모아볼게요. 어때요? 색깔이 예뻐졌지 않아요? 이걸 좀 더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좀 더 색깔이 예뻐진다고요. 자, 어때요? 예쁘죠? 제 손이 반짝이색이 더 예뻐졌어요. 이걸 이렇게 하고 이런 다른 색이 어우러지는 것도 아주 좋거든요. 색깔이. 이런 갤럭시색 아주 좋아요. 제가 이런 색을 좀 좋아하는 타입이거든요. What? 오토. 자, 여러분들. 아니야. 야, 여러분들 지금 오늘의 컨텐츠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쁘죠? 이거 보시고 영상 끝낼게요. 안녕.